내 절대 그 와, 와, 야, 씨, 좋다. 야. 단단하다. 아. 이래서 우리가 무대를 놓지 못하는. <laughs> 좀 기뻐할 틈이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제 하던 대로 뭐 이렇게 화이팅 뭐 이랬잖아. 우리 팀을 대표한다? 아, 정말 씨.
아, 근데 세다.
야, 씨.
아, 흑백. 감정이입이.
너무 좋다. 저번에 엄청 셌어. 아, 진짜 셌어.
아, 깜짝 놀랐어요, 진짜.
오. 너무나도 제가 아끼는 트와이스 지효 다크 섹시. 틀려도 돼. 어?
네.
네 멋대로 해. 네 멋대로. 한다면 한담.
한담이 잘한담.
진짜 너무 세, 너무 센 거 아니야?
아니, 마마지 뭐야 이게?
완전 무대 체질이다. 웃었어? 야! 됐다! 됐다! 한다면 한담! 여유가 넘쳤어. 아! 야, 너무 멋있어, 너무 멋있어. 늑대 아니야, 여우야. 잘했어, 잘했어.
했습니다.
너무 러블리해. 얼굴 왜 이렇게 오늘 또 예뻐? 이거 인정. 정말 돌겠네요. 영석이, 영석이. 들어와, 야, 들어와. 뭐라고? 들어와. 야, 내. 참, 참. 어떻게 이겨요?